어, 씨발. 가만히 있어, 개새끼야.
하나하나 다 뜯어내요. 어, 씨발, 가만히 있어, 오늘. 오늘 좋은 날이야. 아, 그런 다음에 요 녀, 요, 가만히 있어. 어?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아니야. 어, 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, 개맨이 좀 있어. <laughs>
개맹이 있어?
아주 오늘 씨발. 어, 가만히 있어, 이 씨발. 씨.
씨발, 가만히 있어. 아주 오늘 좋은 날이야.
연어의 덮밥인데 이게 개맨이 있지. 아, 이 초장에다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. 음. 내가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.